장마전선이 점차 북상하면서 곳곳에 비를 뿌리고 있습니다. 주말을 앞두고 약속 있는 분들 많을 텐데요. 남부지방의 장맛비는 오후까지, 중부지방은 저녁까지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할 것으로 보이니까요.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또 특히 일부 내륙에는 국지성 호우가 쏟아지겠습니다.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도 중부지방에는 비가 오락가락하겠고 남부지방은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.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을 살펴보면 중부지방은 최고 70mm, 남해안을 제외한 남부지방에는 10에서 50mm가 되겠습니다. 또 남해안과 동해안에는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오늘 비가 내리지만 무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. 낮 기온 어제보다 1도에서 3도가량 낮겠는데요. 서울 30도, 청주 31도, 대구 32도, 광주 33도가 되겠고 그 밖의 지역 낮 기온도 살펴보면 충주 31도, 포항 29도, 창원 30도로 예상됩니다. 화요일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막바지 장맛비가 내린 뒤 여름 장마가 드디어 끝나겠고요. 남부지방은 당분간 소나기 소식이 잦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